안 해봤어, 스톱모션? 자.
겁나 참 아직까지 안 일어났대. 잔땡아, 나 졸라다. 왜 나한테 그래? 너가 나한테 친구잖여. 나한테 그럼 눈 팅눈 나온다. 뛰어. 그러니까 저, 나 좀 잠자게 해줘. 알았단께. 도대체 언제까지 잔디? 난 이제 가봐야겠다. 아야, 아야, 아이고 아프라. 잔땡이도 이제 갔네. 나도 가야겠다. 안녕하세요. 스톱모션이에요. 오늘 제가 스톱모션을 하는데, 어, 오늘은 등장인물이 잔땡이, 장땡이, 그리고 튜바. 튜바는 정말 장꾸러기예요. 왜? 그럼 잘 봐주시고 구독 많이 많이. 안녕!